노트북을 고를 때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게 뭘까요? 바로 성능과 휴대성의 균형이죠. 애플이 이번에 선보인 맥북에어 13 4는 그 균형을 완벽하게 맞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M3 세대에서도 이미 충분히 빠르고 효율적이었는데 이번 M4 칩셋은 더 강력한 성능과 더 긴 배터리 시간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얇고 가벼운 13인치 노트북 중 하나라 가방에 넣고 다녀도 부담이 없어요. 학생부터 직장인, 그리고 크리에이터까지 작업 효율을 올려줄 최고의 선택지가 바로 이번 맥북에어 13 4입니다. 단순히 노트북이 아니라 일상과 업무, 그리고 창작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줄 동반자라고 할 수 있죠. 애플 인텔리전스를 위해 태어난 새로운 세대, 바로 맥북에어 13 4입니다. 이번 모델은 M4 칩을 탑재해 당신이 하고 싶은 모든 일을 놀라울 정도로 빠르고 매끄럽게 처리해줍니다. 문서 작성부터 영상 편집, 그리고 멀티태스킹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속도 저하 없이 쾌적하게 작업할 수 있죠. 또한 최대 18시간에 달하는 배터리 덕분에 하루 종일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애플 인텔리전스가 탑재되어 복잡한 작업도 척척 도와줍니다. 디자인 또한 매력적인 스카이블루를 포함해 4가지 아름다운 컬러로 만나볼 수 있으며 여전히 얇고 가벼운 휴대성을 자랑해 어디서든 꺼내 쓰기 좋습니다. 결국 맥북에어 M4는 단순한 노트북이 아니라 당신의 일상과 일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줄 가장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번 모델은 두 가지 완벽한 사이즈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38.9cm와 34.5cm 디스플레이 중 원하는 크기를 선택할 수 있어 이동성과 작업 효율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쾌속으로 질주하는 새로운 세대 맥북에어 M4. 인텔 기반 맥북 에어와 비교하면 최대 23배 더 빠른 속도, 그리고 M1 칩을 탑재한 맥북 에어보다도 최대 2배 더 빨라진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제는 어떤 작업도 기다림 없이 놀라울 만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맥북과 아이폰, 환상의 드림팀. 이제 아이폰 화면을 맥북에 그대로 미러링할 수 있고 맥북에서 바로 전화와 문자에 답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문서가 있을 땐 아이폰으로 스캔해 맥북에서 바로 이어서 작업할 수 있죠. 두 기기가 함께할 때 그 편리함은 상상 이상입니다. 눈을 사로잡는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 어느 각도에서 보아도 선명하고 생생합니다. 디자인부터 화면까지 다각도로 매력적인 노트북이 바로 맥북에어 M4입니다. 당신의 모습과 목소리를 언제나 최고의 상태로 전달합니다. Desk View를 지원하는 12MP 센터 스테이지 카메라가 자연스럽게 당신을 화면 속 중심에 잡아주고 새 마이크 array는 주변 잡음을 줄여 선명한 음성을 들려줍니다. 여기에 공간 음향을 지원하는 사운드 시스템까지 더해져 보는 이와 듣는 이 모두에게 몰입감 넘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두루두루 척척 연결되는 편리함. 초고속 전송을 지원하는 썬더볼트 4 포트 2개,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는 매그세이프, 그리고 여전히 유용한 헤드폰 잭까지. 필요한 연결은 모두 갖춘 맥북에어 M4, 어떤 환경에서도 스마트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고 편안한 타이핑을 지원하는 백라이트 매직 키보드, 여기에 터치 ID까지 탑재되어 보안과 편의성 모두를 갖췄습니다. 로그인도 결제도 손끝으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죠.